확인하려고.
오면 들어와. 이거 잡아.
나이스.
해, 그냥 해. 와,
많이 수 있어. 왜 총알.
다시
어저 임마!
슬로우. 이거 다른 팀 있는 거 알지?
뭐야 이거.
볼 수 있나?
아니 이거
이거 뒤에서 메고 올 거야. 뒤에서 메고 올 거다.
이거 스위치.
했어 이거. 가게피.
다개피야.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스위치 갑자기 안 죽어가지고 이거.
저 폴라리스 아야에다가 현우는 모르겠고, 현우가 아마 연못 빌런이지 않을까? 묘지나 연못 빌런? 아이솔은 병원 쪽 타고. 이것도 합류 빨리 해봐. 죽이는 각 보자.
알았어. 근데 한국 3명이라 힘들 것 같아.
아마 우리가 파밍이 좀 힘들 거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묘지나 연못 쪽에서. 뭐 조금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온다 생각하고.
낡은 상자로군.
이 X는 진짜. <laughs>
또 매그식 인사했나 보네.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쓸데없는 욕심은 부리지 않는 게 좋겠소.
원래 저래 매그는.
마음에
반갑다고 인사하는데 욕을 하고 그래.
킹받게
쓸만한 것 같소.
아, 왜 안 줘?
하잖아 저 녀석이.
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오.
슬리퍼 왜 안 줘?
나 합류했어.
오케이.
벌써? 나 타야겠네?
신이시여,
하나 더 보고 가겠다.
아, 빨리 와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대충 먹고 왔어.
내 어츠카는 다른 이의 신을 모욕했소.
좀 원래 풀 하는데 안 될 것 같아서.
아이도
빠. Dropship. 불 켜줄게 이건.
라이터 하나만 줄래, 골봉아?
뭐가 들어있으려나.
없어.
이거 써?
라이터 없어? 오케이.
제법 괜찮다고 생각하오.
나 이번에 칼도 포기하고 온 거야.
약지.
너 빨리 오라 해갖고.
내게 재능이 있었던 모양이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이솔.
이곳 또한 누군가 기도하는 곳이겠지.
지나가는 척할게 그냥.
오케이.
자연스럽게. 골로 갈 거야 곧.
왜 소리가 제대로 소리는 들리는데 왜 안 오지, 일로? 묘지 저쪽으로 갔나?
일로 가나 보다.
이거 나 건물 안도 보지 마.
망자들이여, 그대들에게
봐, 봐, 봐. 저 위에 있는 거는 트위치.
야, 이제 다 들어온.
폴라리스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좀 위험하겠네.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음.
넌 뭐 벽만 넘어서 오면 되니까.
도와줄까?
저 현우 팀이다. 너 쪼인다.
붙을게.
안녕, 아이솔. 나랑 친구인 척 할래?
벽 넘는다. 여기 현우 올 거야. 자리가 이게 맞나?
괜찮아?
나컷.
아이고.
아, 빠지고. 나에서 이쪽으로 붙을게.
아이솔 아직 무기 안 나왔다.
위로 가서.
아이솔 아직 무기 안 나왔어.
나 위로 가서 붙을게. 이거 해야 돼.
째나?
나는
아이솔은 위로 간다.
이쪽이에요.
불렀어. 글로 갔어. 글로 갔어. 글로 갔어. 미치잖아. 왜 속아 그걸.
아니, 다시 뺑봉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저 임마.
슬로우. 이거 다른 팀 있는 거 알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다른 팀 있다잉.
확인.
오도방구 너무 좋고.
생존자가
경건한
다른 팀 위치 다 확인해놔.
신의 가옥을
쟤네랑도 싸움 볼래, 그냥?
사망했습니다.
난 지금 이미 숨었어, 여기에. <clears throat> 원콤 갖고 올라고.
나 궁이 있어. 뭐야 이거.
가옥을
끌 수 있나?
아니, 이거 좀 못하.
난
이거 뒤에서 메고 올 거야. 뒤에서 메고 올 거다.
이거 스위치.
해줘 이거. 가게피.
다개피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스위치 갑자기 안 죽어가지고. 이거 좀 나와줄래?
살릴 수 있나? 오케이.
나와줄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좆될 뻔했네 아주 그냥.
여기까지 다 생각한 대로 됐다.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소.
야, 백어봐. 나 이런 말 진짜 미안한데 쌀 것 같아.
마음에 드는
<laughs>
<laughs> 미안.
제법 괜찮다고 생각하오.
나도 <laughs> 지금 좀 흘렀어.
씨발 쌀 것 같아 레알.
매그 시체 보고 지금 좀 흘렸다.
마음에 드는군.
<laughs> 진짜 쌀 것 같아 이거.
이거 라이터 남는다. 감카랑.
나도 라이터 남아.
참을 수가 없어.
나 이거 돌캐 하나 되거든?
신기한 것을 찾게 되었군.
여기. 얘네도 잡아버릴까? 쟤넨 좀 세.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신의
쟤넨 좀 세다.
좀 세?
가옥을 경건한 분위기의
그러네.
내가
나 궁도 없어. 궁이 도망가. 지졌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와야 돼.
접착제가 없어가지고.
거리 안 줄게, 나.
신기한 것을 찾게 되었군.
묘지 불 켜져 있지?
영원으로 가자 빨리.
안 켜져 있어.
아, 그래? 발소리 좀 가까운 데서 들리는 거 보니까
이거
벗어날 수 없었다.
뭔가 시야 안 보이는 데서 붙은 거 하나 있다. 얘네 여기로 넘어올 생각인 것 같지? 아무리 봐도?
새 금지 구역이
야, 이거 시셀라 조심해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이거 물린다. 여기까지 와야 돼. 좁은 길까지.
오케이.
좁은 길까지 와야 돼.
얘네도 제작한.
얘도 포기했어. 아까 바이크였는데 온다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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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접착제 하나 못 먹은 거 아쉽네.
아, 빠질게. 내가 빠질게 그냥.
싸움 하자, 그냥 이거.
이거 길 지켜야 돼.
하자. 나도 하고 싶어 이거.
여기서 대치 이어야 돼.
해봐. 이거 견제해봐. 견제해봐.
안 오겠는데.
대신 끌고 오라 이거지?
이런 곳에 연못이 있다니.
얘네가 poking이 더 약해서 들어오게 될 거야.
난
오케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 근데 문제는 채템인데.
너 필요해? 자, 냉면 2개. 버린다 얘네. 포기했다. 어이구, 어?
영원한 안식을.
나비?
잘했어, 잘했어. 연못 가가지고 채템 양산을 좀 하는 게 낫겠는데?
잠깐 눈을 빌리겠소.
다른 거 너네는 템이 좀 덜 나왔구나.
그러자.
근데
신이시여,
나 접착제 하나 먹으면 끝.
쉬운
나 라이터
접착제 확인.
세상이 있겠소.
2개 있어.
나도 원석 필요하고. 야, 불 하나만 줘봐. 나 호퍼도 나온다 이러면.
돌 줄게. 이거 로비도 가져갈래?
오케이.
뭐가 들어있으려나.
돌멩이만 찾으면 돼. 이거 그쪽 라인 위에 조심해라. 얘네 올 수도 있다 넘어와서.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 안 그래도 확인하려고.
오늘 이거 왔어. 이거 잡아.
쏘다.
나이스.
해, 그냥 해. 아무 괜찮아.
오지마! 뒤지기 싫으면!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쓸만한 돌을 주워야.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외칠 뻔했어 지금.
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 스로 끝나는 단어 외칠 뻔했다.
무엇인들 낚이지 않겠소.
못 참을 뻔했네 순간.
진짜 너무 행복한데 지금? 현성아?
마이크 끄고 외치자고요? 옆에 마님 계셔가지고.
신의 가호가 있기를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당연, 가불기인데?
마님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마이크 꺼도 들리고 안 꺼도 들리잖아.
그래 참았어.
<laughs> 가불기.
지금 속으로 삭혔어.
실망했소.
마님한테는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큰일 나.
신의 가호가 있기를.
들리는 거야.
저기 절에도 사람 있다.
내게 재능이 있다면
나 잠깐만, 너 돌 없나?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깐 돌 없어?
저것도 잡자, 그냥, 씨발.
잡고 싶은데 나 궁 없고 일단은 첫째로
아, 죽여. 죽여, 그냥.
궁 없고 나 돌
뭐가 두려워.
이런 곳에 연못이 있다니.
이런 씨발 돌 어떤 놈이 다 먹었냐 이거.
여기 옆에 있잖아, 여기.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돌이야?
아니, 여기 옆에 돌 주운 사람.
영원한 안식.
<clears throat>
돌 다 맥반석 만든 사람 옆에 있잖아.
아 어떤 놈이 돌 다 처먹었어 진짜. 아 돼지가 들었나 이씨.
<laughs> 돌이 다 맥반석이 됐다니까.
더럽게 처먹네 진짜.
혹시 이거라도 먹을래?
아니
<laughs>
<laughs>
고맙다.
이거 앞에 싸움 한다.
01분 01분 01분.
이거 싸움 본다, 이거.
오케이. 와드는 없지.
아, 뭐 온다 온다.
여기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이거 불 켰을 거야. 우리 알아. 우리 존재.
수락하지 않는
나 궁 없다.
여기 하나 해줄게.
다시 한번 말한다.
<clears throat> 오케이. 좁은 길 이용하자 우리.
나 돌 좀.
골뱅이 돌 캐서 하고 있어봐.
퍼퍼 다시.
만들고 있어.
얘네 키아라 매그 그건가 봐.
우리 91이 90
트위치.
초이치.
11이야 미친 숫자.
이러면은 우리 좁은 길 잘 이용해야 된다. 넓은 데 싸우면 좋대.
오케이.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내 궁 돌아올 때까지. 어이구 이거 들어올라간다.
이거 한번, 아, 까비.
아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봐. 이렇게 긁어봐.
좋아 좋아.
25초. 궁. 가능하면 빠지는 쪽으로 해라.
구석진 데로.
얘네가 빠지네.
이런 층에는
내가 이거 불 켤게, 내가.
키고,
내가 불 켤게.
정갈하게 정돈되어
오케이.
천천히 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쇼이치요. 쇼이치도 같이 빠졌어? 혹시?
어, 맞았어, 맞았어.
아, 그래? 이거 우리 기다렸다가 연못에서 아줌마 오는 거 잡자.
쓸만한 돌을 주워야겠.
이거 계속 스노우볼이 굴려야 돼. 보니까.
쌍안경이 없는 게 아쉽네.
없다, 없다.
시야에서
이거 일로 가자. 가서 아줌마 저거 각 재자.
심의 가오가
어차피 불도 다시 켜야 되고.
불도 켜야 되고. 이거 우리 찍힌다.
지금 불 우리 보는 거는 뭐지?
쟤네가 켰나 본데?
그런가?
쟤네 켰을 거야.
그러면 조심.
우리 가는데 뭐 어차피. 어쩌라고. 이거 해봐.
발밑을 조심하시오.
올라가.
뒤에도 안전한 건 아니네.
근데 아줌마가 이거 딴 데 갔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거 일로 안 와. 어, 씨발.
한번 묶어놨다.
했거든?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해.
쏟아
플래시 도고.
빠지면서 해.
이거 키아라 궁 끝날 때 한번 들어가자. 얘네 아마
오케이.
가자.
뺄 거야.
괜찮아.
이쪽이에요.
숲 같다, 아줌마는. 몇 천 후?
시간 쓰겠네.
이거 그냥 빠지겠지? 이거?
시간 쓰겠다, 얘네.
일로 빠져. 시간 쓰고 빠지겠지, 그냥.
위클은 숲. <clears throat>
쏘아져라.
저거 다시 묶을래? 여기서? 근데 절로 갈 수도 있겠네.
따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절 가서 쭉 빼겠다, 쟤네.
아줌마는 잡혔고, 이거 그러면 쟤들이랑 승부를 보자, 그냥. 끝까지 쫓아.
작은 위층이 머무른 곳이오.
아니야, 타러 가가지고
타나?
탈 가능성이
궁풀
떨지 않는 게
높지?
다음 싸움 때 쟤네 궁 다시 있다 생각해야 돼. 쟤네 궁풀 짧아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불 한번 더 켜야겠다.
혼내주세요.
잠깐 눈을 빌리겠소.
쟤네 다 궁 있을 때는 좀 무서워가지고.
조심.
이쪽이에요.
아이벤 여기 조심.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큰 자비가 머무르는 곳이군.
혼내주세요.
여기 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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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네.
상자 없어졌다, 앞에. 여기 쪽에.
이거 하나 잘해야 된다, 보니까.
윌슨.
<clears throat> 카메라는
아직 안 킨 것 같던데.
이제 키고 있을 것 같고.
와, 여기
나
완전히 허리다.
말할 수 있어.
발끝이
아이고, 아깝다.
천천히 해봐.
살린다.
나 들어갈게. 너가 먼저 할래?
벗어날 수
나이스!
잡았어. 내 말 없어. 나 들어간다.
고래형이 나 살리는 건? 고래형이 나 살리는 건?
아니, 잡을 수 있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그래서 간 거야.
아, 네.
중입니다.
자히르 혼자 잡을 수 있는데 이제 다른 팀 있으니까 안전한 판단.
너 살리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나 한 번 더 외쳐도 되냐, 이거? <laughs>
<laughs>
간다! 대신해줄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지금 좀, 아, 못 참겠어.
밝게 빛나는
새 금지 구역이
아,
아, 우리 이거 다, 이거
지정되었습니다.
시야
all kill인데 잡으면?
내 마음이 지금 자꾸 그걸 외치려고 해.
얼마 만에 all kill이냐?
쓰러지지 않겠어요.
와, 근데 잘 놀았다,
참을 수 없어.
벗어날 수
쟤네. 근데 이렇게 벽뒤 플레이 하는 애들이 잘 없단 말이야.
나 그러면 어떡하지? 나 여기서 반전하네? 지금 여기서?
에헤.
오케이.
이거 저 팀이 리다, 시셀라, 실비한테 아예 정보가
조합을 보자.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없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미스릴.
이들이 이거 양궁장에서 모자 먹자 이러면.
애매하네.
보이지 않을 줄 아는가.
얘네 정보를 좀 알고 나서 템을 정하고 싶은데 나도.
이거 OPS 먹으려면 먹고 그래요.
나?
응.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오피스가 나을라나?
쟁전 하나 할 거면 OPS가 낫겠지.
아, 저 학교에 있다.
바뀌어있어? 템을 좀 보고 나서 싸움을 천천히 설계하는 것도 나는 좋다고 보거든.
눈을
설계하는 게 나을 것 같다. 나도 반갈지 공갈지 좀 선택할게, 이거.
자, 여기 아마
피노아의 완전 극수중이고,
실수로 신의 사자를 쏘는 자가 없기를 바라고.
실비아는 탱커.
들어오면 내가 받아쳐줄게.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얘는 약간 탱커, 딜탱. 리다 딜탱.
아프다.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해야 돼. 이쪽 코너에서.
아, 내가 맞았다.
실비아 들어온다.
일비야 못 끊었다.
다 뺐거든?
이거. 시작건.
아, 나 죽겠다. 하하, 이게 내가 끌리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쪽입니다.
시셀라 그거 빠졌다. 스킬. 잡았고, 이거
직원!
같이 맞는 것만 조심하면.
직원!
나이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All kill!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후.
All kill 얼마 만이냐?
끝에 도달한
전설이
아.
어,
탄생하고
43점? 다 잡았는데?
43, 생각보다 짠데? <laughs> 아, 씨발.
너무 짠데? 뭐 이렇게 짜?
야, all kill인데 43점?
올킬인데 43점이라고?
아이, 섭섭하다. 좀, 한 500점 줄 줄 알았는데.
너무 섭섭한데?
야, 5, 60점은 줘야지. All kill인데.
아, 나는 한 500점까지 생각했는데 섭섭하네.
난 니가 눕길래 거시기했다.
나도 내가 먼저 넘는 일이 잘 없어가지고, 거기서 딱 내가 끌렸네.
그 와중에 이거는 돌가가 잘 뺐네? 빼가지고 저거 잘했네.
음.